7월 7일. 과거의 오늘, 짧지만 강렬한 역사 이야기, 타임노트와 함께 떠나봅니다. 1937년 오늘, 중국 베이징 근교 루거우차오에서 일본군과 중국군 사이에 총격전이 발생했습니다. 이 작은 총성은 중일전쟁의 도화선이 되었으며 나아가 제2차 세계대전의 아시아 태평양 전쟁으로 확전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1865년 미국 역사상 최초로 여성 사형 집행이 이루어진 날입니다. 링컨 대통령 암살 사건에 연루된 메리 수랏을 포함한 4명이 교수형에 처해졌습니다. 2003년 오늘 화성 탐사선 오퍼튜니티가 발사됩니다. 화성에서 발생한 거대한 먼지 폭풍으로 인해 교신이 끊기기까지 약 15년간 활동하며 인류의 우주 이해를 넓혀준 전설적인 탐사선입니다. 2005년 런던 중심부에서 연쇄 폭탄 테러가 발생하여 수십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지하철과 버스를 노린 이 공격은 전 세계에 큰 충격을 주었고 테러와의 전쟁이라는 새로운 시대를 실감하게 만들었습니다. 다들 초콜릿 좋아하시죠? 오늘은 세계 초콜릿의 날입니다. 2009년 제정된 이 날은 1550년 초콜릿이 처음 유럽에 소개된 것을 기념하고 있어요. 오늘만큼은 달콤한 초콜릿 한 조각으로 하루를 녹여보는 건 어떨까요? 기억해야 할 오늘의 이야기, 타임노트와 함께 했습니다. 좋아요와 댓글은 다음 여정을 위한 큰 힘이 됩니다. 내일도 함께 만나요.